우와.
I used to believe we were burning on the edge of something beautiful, something beautiful.
와.
Selling a dream.
와.
Keep us waiting on a miracle.
와.
Say go through the darkest of days.
와.
네, 머리도 묶으시니까.
완전 다른 분 같아.
그래도 뭔가 첫 번째로 서서 떨린 것도 있었지만 첫 번째로 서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나왔다. 아, 저렇게 보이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보니까 낯선. 저는 호감도 순위 1위, 닉네임은 해구이고요. 윤혜수입니다. 사전투표 다들 하셨죠?
네. 네.
혹시 1위로 뽑아주신 분 누구신지.
나는 1등 해구씨.
제가 가장 만나고 싶은 댄서분은 해구 만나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무용을 전공했고요. 현재는 여인무용단 부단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무용수 윤혜수입니다. 저는 저와 같이 무용을 하는 댄서분들과 썸을 타고 그리고 사랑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We are K-pop Mnet.